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 제가 지리는 지리는 연패를, 오늘 방송 켜고 연패를 진짜 말도 안 되게 해가지고 자신감이 진짜 바닥을 찍었거든요. 에메랄드 올라와가지고 지금 연패를 말도 안 되게 해가지고, 그래서 지금 그냥 비방으로 조철득이랑 같이 디코하면서 좀 어떻게 롤체를 하는지를 좀 배우겠습니다. 어, 지금 오늘 롤체 접을 뻔했습니다 진짜로. 오늘 성적 보여드리면, 아, 오늘 진짜 처참하다.
<laughs> 요즘에 근데 다 똑같아. 나동 카이사, 홀령, 이게.
훈령을 내가 할 줄 몰라.
홀령을 할 줄 모른다고? 왜?
안 해봤어.
홀령만큼 쉬운 게 없는데. <laughs> 저거 하나 집자, 잭스.
그냥 이런 먹을까? 이건 너무 다 맛없게 생겼잖아.
<laughs> 그 와중에 코보크를 집었어?
본능.
진짜 미쳤어.
<laughs>
아, 이거 홀령하기 좋긴 하다, 지금. 템만 보면.
팔아?
저 잭스를 팔자.
응.
홀령 한번 해볼, 해볼까?
어, 해봅시다.
일단 일 번 돌려. 일 번도 좋긴 해. 이 번도 좋긴 해. 근데 난 삼 번 먹을 것 같아. 우.
업, 일단 업.
업.
이런가?
어, 겹쳤다.
어, 뭐야. 아,
아니면 카이사 쓰는 홀령 하던가. <laughs>
뭘, 뭘 하던 카이사가 들어가요.
어, 엎쳐서 팔레 빠르게 쳐서 육홀령에 카이사 쓰고 그 다음에 불에 간 다음에 먹그림자 <laughs> 넣으면 돼.
게임이 왜 이래 됐어. 와우.
요네 왔다. 저 새끼는 이제 곧 요네가 될 상이야. 할만한데? 너 필요 없잖아 이 새끼야.
할만한데, 제발. 그렇지. 땅. 박수말파 왜 이리 아파?
말파 세다니까?
아! 아니, 박수말파 때문에 졌다.
좋아. 아트랑 리븐 짚는 거 좋아. 카이사. <laughs>
아이씨. 일단 인피?
인피 먹고 세라?
아이고, 도장 먹자.
야, 홀령.
어허.
캐틀 안 쓰니까 팔고 캐틀 줘줘. 십일을 어차피 시너지도 안 들어가.
아, 그렇구만. 혼령은 딜을 어떻게 하는 애들인 거야, 이거?
그럼 이번에 저, 저 원 돌아가는 거 보이지?
어. 아.
저게 추가 데미지야, 저게.
아, 저게 딜이구나.
하나당. 홀령 저 시-, 필연 다 집어.
자, 아, 아펠덱 어떻게 하죠? 깜짝아. 어? 영구?
영구까지 먹을 정도는 아닌데? <laughs>
아, 그래? 삼성 아펠이 다 아니야?
난 삼 번을 먹을 것 같아. 삼성 앞에보다는 세트. 그냥 세트 한 장이 다야. 지금 몇 라운드야?
이, 삼, 사.
아, 이 다시 칠에 증강이 나온 거구나. 일 것 같은데?
와, 다리는 진짜 무섭다.
오. 사람들이 하는 거는 팔롤 쳐서 신드라 이성, 아펠 쓰리 삼성, 세트 한 장 이렇게 노려. 팔롤에서. 팔롤 쳐서 거기서 명운을 가르는 거야.
오케이. 한 장은 나오겠지.
템 넣어.
나, 어, 이거 근데 템을 좀.
가고일은 하자. 쓰레쉬가 탱커 좋긴 해. 어, 그거 왜 넣어?
아, 맞네. 쓰레쉬 짬통인 줄. 괜찮아, 괜찮아. 강심 쓰면 되잖아. 도장 빼면 되잖아. 필연 작친 괜찮을 것 같은데?
세 개밖에 안 쓰지 않나?
일, 이, 삼. 아, 그런가?
이러면 좀...
단결 요즘 괜찮나?
어, 단결이 좋아. 망자의 선물보단 단결이 더 좋은 것 같은데.
닥치고 팔렙 가자.
어어. 그치.
근데 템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잠깐. 아펠한테 구인수 주고 도장을
저거 도장 뭐 오른 줘도 되고.
오른도 쓰나?
애쉬 빼고 오른.
저격수 안 써?
어, 애쉬 빼고 오른. 그냥 얘네들은 그냥 앞라인이 다야.
나 인피 세트 하고 싶음. 어, 필연!
인피 세트? 어, 필연!
아이고, 칼이라도 줘, 칼이라도 줘, 칼이라도 줘. 휴, 나는 인피 세트 믿는다. 독문신 이거 좋아?
오, 야, 그거 저거 너무 좋아, 저거. 저 읽어봐, 미쳤어.
누구 줄까?
나 끝에 줄 것 같은데?
이거 사십사 퍼만큼 추가 피해?
메인데. 읽어봐.
삼 초 동안?
음. 이펙트도 이쁘다.
뭐가 뭐요? <clears throat>
캐틀이 때리는 거 봐봐. 뭐가 물, 물고 있어. 앙, 앙 이러고 있어. 홀령 추가 피해봐.
홀령. 어. 아, 홀령이 괜찮네. 아, 야, 얘는 피, 피, 피린, 아, 피백인데?
와, 일 등이다.
하, 크립전 진짜. 원래 벌써 나왔다.
어, 씨.
뭐 해야 돼, 이러면. 어떡하죠?
어, 뭐, 네가 뭘 하고 싶은데?
<laughs>
카이사, 카이사는 많이 했잖아.
아, 카이사, 가지 말자.
음. 이대로, 이대로 롤 치자. 어.
오!
오!
나는, 나는 간다!
<laughs> 아, 이거야.
나는 간다!
어, 필연 넣어, 필연 넣어. 필연 넣고, 앞라인, 그 필연 연결하고.
뭐든 세트랑 연결 좀 해봐, 빨리. 구인수 넣고 앞에 넣어야지, 앞에 넣어야지.
구인, 구인수 아펠? 곡궁도 아펠?
어, 다, 어, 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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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.
나는 간다! 이피 세트! 가자! 붐! 아니야, 우리 세트 아직 워밍업이잖아.
나는 구 필연, 칠 필연만 맞추면은 그럴 될 것 같은데.
야소 쓰레쉬, 야소, 야소, 야소 어떻게 쳤지?
야수 없어? <laughs> 슬슬 룰 천천히 쳐봐. 어, 저 팔아도 되겠다.
어이, 뭐야?
어우. 어우, 됐어, 됐어.
쓰레쉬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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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, 아, 쓰레쉬 있었네? 잠깐만.
저 새끼, 저 새끼, 저 새끼.
어어, 어, 요렇게 연결.
아니, 그 새끼 아니야. 그, 어, 그 새끼, 그 새끼. 연결해, 연결해. 아펠이랑.
어,
아니, 아펠이랑 쓰레쉬랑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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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세트랑 쓰레쉬, 세트랑 쓰레쉬.
어, 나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, 신드라랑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었어?
어. 얘는 그냥 앞라인 다 하는 덱이야.
어? 세트 스킬 씹혔다.
어, 어디가? 세트야.
왜 이래? 아, 진짜 그러지 말자, 진짜.
오공팔자. 아, 역시. <laughs> 사신이다.
여기서 이성작 해요, 마라. 어떻게 해야 돼?
아, 이성작, 여기서 이성작 절대 안 돼.
어, 근데 못 얻칠 것 같은데, 죽을 것 같은데?
어. 괜찮을 것 같은데? 제가 또 좀 과하게 쓴 게 아닐까? 제가?
아위, 형.
템 하나 더 가져와야 돼. 아, 또, 또 너야!
제발 던져. 제발 던져, 그냥. 세트야.
또 너야, 요네.
아이씨. 거결 세트 좋아요.
이거 하면은 애들이 다 피앱을 가져와서 세트를 그걸 가져오면은
어! 저 어떡하지?
요네는 어쩔 수 없다. 맞아! 그냥 맞아. 맞고, 그랩 치고 세트 이성 뽑아.
오케이. 오케이. 세트 이성 봐! 아무도 세트 안 쓰잖아. 우리 상현 믿어. 구치고 뭐 나올까?
붙이고 애쉬? 아, 또 너야?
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다.
<laughs> 아니, 세 명이 간다고?
끄지세요, 끄지세요. 휴.
오, 오.
어, 거대 개수.
네? 아니, 아명.
오른 왜 이리 잘 나오지? 아.
오! 이성만 찍어.
어!
어, 네! 오.
어!
오. 일단 지금 그거 없어? 치감 없어? 치감에 저 세트템 하나 더 만들까? 야, 너? <laughs> 이거 다 백 퍼센트?
쌍인 피가즈! 가자! 어우, 너무 느려. 언제 찍어? 아으야. <laughs>
<laughs> 오우오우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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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구지 마 이 자식아.
야, 세트 주, 주전자 들어갔는데? 들어가, 세트야.
아, 일인궁 안된다. 세트 그거 아니다.
이성이잖아. 야, 십 렙 찍고 세트 삼성이나 가자.
이거 신드라랑 연결해보자. 신드라 이거 추뎀 십 퍼잖아. 근데 필연 넣으면 추뎀 더 올라가니까 칠 필연이면 삼백 퍼?
응.
모르겠다. 보여주겠지. 가자. 제대로 잡고 던져. 아이!
세트 뒤로 간다?
아이!
<laughs> 어, 세긴 세. 세트 안 죽어. 어, 야, 죽는다.
잡고! 아!
<laughs>
아, 나 미치겠다.
아우. 피 몇 남아? 십사? 야, 롤 쳐야겠다. 안 되겠다. 쓰레쉬 이성. 나 연결 풀어, 빨리. 쓰레쉬랑 연결해. 이게 맞아.
아, 맞아.
개느려, 미친.
슛!
아, 이런 거 너무 맛있다, 여기. 이게 모여있어야 돼.
세트 구도가 잘 나와야 되는데, 이거. 무엇보다 운에 의존해야 돼, 배치.
어, 야, 세트 들어갔어. 오, 찍어.
꽉!
세트 왜 이렇게 약하냐?
아니, 이거는 신드라가 맞아.
어, 두 장이 먹고 애쉬?
어, 애쉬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.
아명을 빼야 돼. 안 빼자.
응, 빼자. 아, 아닌데? 아, 한 명 빼기 너무 아쉬운데? 아, 나 엎치고 싶은데?
나중에 너 <laughs> 엎친다고?
오! 이러면 빼야지. 버텨야 되니까. 아, 나는 믿을래. 신드라 믿을래.
<laughs> 어, 예, 우와, 십 렙? 우와.
잡고! 던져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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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죽여야 돼.
아으야!
얘, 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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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세트 쓴다. 죽여야 돼.
죽여버려, 죽여버려. 잡고 던져.
못 던져. 지금 차단에 갇혀있어.
아, 스킬 씹힌 게 아니지?
야, 야, 세트야.
<laughs> 올라갈까, 지금?
야, 승훈 한 턴.
올라가야지. 고민할 거 없어. 피가 없어. 야,
럭스 나왔다. 왜 럭스? <laughs>
왼손이나 오른손이나. 어, 왼손 좋다. 세트를 때려줘야 돼.
아, 얘 사사진이야.
던져! 아으!
<laughs> 오, 틈까지.
던져, 한 더.
던지면 좋아. 던지면 돼. 던지면 돼.
뻥! 들어가고.
와, 이천 딜. 니코? 니코? 가비.
오.
오!
쪼진 신드라?
아니, 신드라 팀 줘야지. 어, 어, 그치, 그치. 어, 대천사, 대천사.
어이, 뭐야, 얘 세트.
야스오 줘, 야스오 줘. 한번 줘, 한번 줘, 빨리.
죽여! 반드시 죽여! 들고! 제가!
오!
오케이, 카이사! 너, 너, 저렇게 주먹으로 패, 그냥! 어!
그 남은 거 누구야? 자야야? 자야, 이 새끼. 이 새끼 오코도 아니야, 저 새끼.
들어가고. <laughs> 그전 안동 카이사 보냈고.
어, 야, 일 대일이다.
엥? 얘가 오코 다 쓰고 있어서 잘 나올 텐데, 진짜.
오! 이, 이 턴에 가던가 다음 턴에 가던가 해야 돼. 누구, 죽어, 그 전에. 한 명이.
다음 턴에 갑니다.
일 세트 없어.
없다고?
지금 한 번 쳐. 세트 없잖아, 지금. 저기. 대기석에도 없네, 저기.
아, 근데 얘 안 먹을겨. 내가 살아야 되는데, 문제는. 문제는 내가 살아야 되는데.
아, 얘, 힘 조절했겠지. 얘. 멍청이야? 야.
조졌다. 끝났다.
너 오코담사 안 볼 거야? 신드라를 믿어.
아, 세트야.
아. 어.
아, 아, 아무튼 세트 재밌었다. 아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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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reporting.